반갑습니다. tv조선 아고라 똥팔육 백과사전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캡틴 인사 올립니다. 정치계가 혼란스러운 가운데 지금 민주당에선 전당대회가 한창이죠. 당대표 자리를 놓고 치열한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재명, 박용진, 강훈식이 민주당 대표 자리를 놓고 경쟁을 벌이고 있어요. 당대표라는 게 정당의 얼굴을 대표한다는 상징적인 자리이기도 하지만 대한민국 의전서열 10위 안에 들어갈 정도로 그 위상 역시 대단한 자리거든요. 권력을 꿈꾸는 자들에겐 구미가 당기는 자리예요. 지난 7일 제주도 오등동 호텔 난타에서 열린 합동연설회에서 이재명 후보는 정견 발표를 마친 박용진 후보가 악수를 청하자 오른손으론 악수를, 다른 한 손으론 휴대전화를 만지는 무례한 모습을 보여 일명 노룩 악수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무례한 행동이죠. 악수란 건 인사나 호의 혹은 화해의 뜻으로 주고받다 보니 정치권에서 악수의 의미는 단순한 예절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재명이 형은 박용진에게 무엇에 화가 났길래 앉아서 그것도 한 손으론 휴대폰을 잡고 그런 노룩 악수를 했는지 똥팔육 백과사전에서 함께 이야기해보자고요. 민주당이 이재명을 당대표 만들고자 또 한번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지난 서울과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당헌 당규까지 바꿔가며 민주당이 시장 후보들을 내세운 걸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본래 민주당 당헌 제96조 2항엔 당 소속 선출직 공직자가 부정부패 사건 등 중대한 잘못으로 그 직위를 상실하여 재보궐선거를 실시하게 된 경우 해당 선거구에 후보자를 추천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었죠. 그러나 민주당은 당헌 당규를 바꿔가며 후보자를 냈습니다. 박원순 오고도는 권력형 성범죄라는 중대한 귀책 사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보궐선거에 후보자를 냈고 선거를 치렀죠. 당시 서울과 부산은 워낙 선거구가 많은 대도시인 터라 본인들이 서울과 부산을 국민의힘에게 뺏기면 다가올 대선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게 눈에 뻔히 보이던 터라 당시 민주당이 부렸던 꼼수였죠. 근데 이번에 민주당이 또 한 번 당헌을 개정하려고 합니다. 이번엔 당헌 80조를 바꾸겠대요. 민주당 당헌 80조 1항엔 사무총장은 뇌물과 불법 정치자금 수수 등 부정부패와 관련한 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당직자의 직무를 기소와 동시에 정지하고 각급 윤리심판원에 조사를 요청할 수 있다고 적혀 있거든요. 이걸 개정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더 쉽게 설명하면 지금 이재명의 당대표 당선은 가시화가 된 상태예요. 지지율이 압도적인 터라 이재명이 전당대회에서 당대표가 될 거란 건 거의 모든 사람들이 입을 모아 예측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만약 이재명이 당대표가 됐는데 지금 이재명에게 논란이 되고 있는 김혜경 씨 법인카드 유용 의혹, 성남FC 후원금과 대장동 사건 같은 사법 리스크가 터져서 검찰에 기소가 되면 당헌 80조에 의해 이재명의 당직 직무는 정지가 되어버립니다. 한마디로 당대표 직무를 수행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걸 막고자 민주당이 당헌을 또 한 번 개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검찰에 기소가 되어도 이재명이 당직 활동을 할 수 있게 말이죠. 실로 어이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정당의 당은 무리당자를 씁니다.
한마디로 패거리란 뜻인데, 그렇게 정당이라는 것 자체가 특정 이익 집단을 대변하는 집단이라고 하지만 특정인을 위해 존재하는 건 아니죠. 단체를 위해, 그리고 그 단체가 원활하게 굴러가기 위해 구성원들은 규칙이란 걸 만듭니다. 이걸 정당에선 당원 당규라고 해요. 민주당원을 위해 당원 당규가 존재해야 하는데 이재명을 위해 당원 당규가 존재하고 그 이재명을 위해 당원까지 바꾸려고 하고 있죠. 당원을 어길 사람이 이재명이란 이유로 말이죠. 박용진은 이번 전당대회 합동연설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이 이재명의 사당화가 되어버렸다고 말이죠.
누구 한 명 살리자고 국민의힘보다 못한 당원을 만든다면 선당후사는커녕 말 그대로 나만 살고 당원 죽이는 자생당사 사당화 노선입니다.
진짜 이 부분은 맞는 말이죠. 그 밖에 이재명은 이번 보궐선거에서도 인천 계양 셀프 공천 의혹도 있습니다. 지난 보궐선거 당시 박지현 비대위원장에게 전화를 걸어 공천을 종용했다는 의혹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진짜 사실이라면 민주당은 그냥 이재명 멋대로 하는 이재명 정당이라는 겁니다. 보통 국회의원 공천은 정당의 엄격한 심사를 통해 이뤄져야 하는데 이재명이 이재명 스스로에게 공천권을 주고 선거에 출마한 셈이 되는 거죠. 박용진이 합동연설회에서 이재명의 셀프 공천 의혹과 당헌 80조 이야기를 꺼내며 날카롭게 비판을 했는데 그 말에 이재명이 뼈를 맞았는지 아파서 못 일어나 악수를 제대로 못한 거죠. 여기에 앙심이 있었는지 노룩 악수가 나온 거예요. 저 캡틴이가 생각하는 이재명요. 전 이재명은 진짜 나르시시즘의 권위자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 자신을 엄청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자기의 성향이요. 이재명은 대선 패배의 책임은 계양을 보궐선거 출마로 지고 지선 패배의 책임은 당대표 출마로 지겠다고 말했는데 그 책임지려면 안 나와야지. 왜 나옵니까? 흔히 뭐 야구선수들이 사고치면 야구 실력으로 보답하겠다고 하고, 가수들이 사고치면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다고 하고, 배우들이 사고치면 훌륭한 연기로 보답을 할 거라고 자주 이야기하는데 그런 거랑 뭐 같은 맥락인가? 선거 패배의 책임을 당대표 출마로 진다라. 패배 책임에서 가장 자유로울 수 없는 사람이 권력을 잡아서 책임을 지겠다고 합니다. 그건 그냥 자기 혼자 다 해먹겠다는 아집이고 권력욕이죠. 그럼 다음 총선에서 패배하면 이제 그 책임을 지고 대선에 나오겠다고 할 건가? 얼마 전 이재명은 국힘 지지자들은 저소득 저학력층이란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저학력의 저소득층이 국힘 지지가 많아요.
근데 이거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과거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의 정책 실패를 시인하는 거죠. 항상 서민정당이라고 떠들던 민주당이 서민정책 실패를 인정하는 거죠. 본인들 말 맞다나 저소득층, 저학력인 사람들이 왜 민주당을 외면하고 국힘을 지지했을까? 자기들이 못했다는 반증이거든요. 그걸 지지자들을 멸시하고 지지자들 탓으로 돌리고 있죠. 당헌 80조 개정요. 어떻게든 사법 리스크에서 자유롭지 못한 이재명을 지키고자 자기애에 빠진 이재명의 선민의식과 민주당의 기행이 어우러지면서 나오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민주주의는 권력의 분배와 상호 간의 건전한 비판, 그리고 견제에서 발전이 시작되는 건데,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의 거대 정당이라 불리는 민주당에서 특정인의 권력을 수호하기 위해 당헌까지 바꾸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번 민주당 전당대회는요, 차기 총선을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그리고 총선은 대한민국의 법을 만드는 입법기관의 일꾼을 뽑는 선거죠. 자신들이 만든 당헌 당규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정당에서 어찌 국민들에게 법을 지키도록 선도할 건지 심히 의문이 듭니다. 얼마 전엔 이재명 방탄법인 검수완박을 날치기 처리 꼼수 쓰고, 이거 강행 처리하려고 민형배를 위장탈당시키는 꼼수 부리고, 이번에 이재명 당대표 만든다고 당헌 80조를 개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꼼수 부리던 민형배를 이번에 복당시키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죠.
그러나 저는 민형배 의원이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한 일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긍정적으로 검토할 만하다라고 생각하죠.
참고로 민주당 당헌 당규에 탈당을 하면 1년 이후에야 복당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또 어떤 꼼수 쓰시려나 기대가 됩니다. 진짜 노룩악수를 받아야 하는 사람은 이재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정의롭고 날카로운 시각을 가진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말이죠. 자신들이 만든 당헌 당규도 지키지 못하는 정당에서 어찌 국민들의 손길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tv조선 아고라 똥팔육백과사전, 오늘은 박용진의 노룩악수와 그 속에 함축된 이재명과 민주당의 꼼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캡틴이었고요. 똥팔육백과사전은 노룩악수가 아니라 항상 여러분들의 눈을 응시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끝.